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의 우아한 나이듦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아함은 외모뿐만 아니라 행동, 말투, 태도 등 다양한 측면에서 표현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두려울 수 있지만 이는 동시에 새로운 삶의 단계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여정이기도 합니다. 중년의 나이듦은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잘 이해하고 대처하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오늘은 중년 남성과 여성의 시각에서 어떻게 나이 들어가는 과정을 더 우아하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에 사용된 사진들을 감상하는 것도 큰 재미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중년 남성을 위한 우아한 나이듦입니다. 중년기의 남성은 흔히 사회적 책임감과 역할 변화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방향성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 우아하게 나이 들어가기 위해 중요한 6가지 비결을 소개합니다. 첫째는 신체 건강 유지하기입니다. 중년 남성에게 신체 건강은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뿐 아니라 정신적 안정감도 제공합니다. 특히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나이 들어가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주 3회 이상 규칙적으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거나 아침 산책을 통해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당류의 섭취를 줄이는 건강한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세요. 둘째는 정신적 성장 추구하기입니다. 나이는 더 이상 배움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자기 개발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우는 것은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독서, 악기 배우기, 혹은 온라인 강의를 통해 지식을 확장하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삶의 의미를 더 깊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해보고 싶었던 드럼 연주를 배우거나 역사 관련 온라인 강좌를 수강해보세요. 지적 호기심을 계속해서 자극하여 정신적 성장을 추구하세요. 셋째는 인간관계 재구축하기입니다. 중년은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기 쉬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가족과 친구, 동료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면 정서적 안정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동창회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기적으로 친구들과 골프 모임을 가지거나 가족과 주말 식사를 계획해보세요. 사회적 유대감을 유지해야 합니다. 넷째는 자신의 가치를 재발견하기입니다. 중년기는 자신의 과거 성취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에서 새로운 가치를 찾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역할 변화나 은퇴 후에도 사회와 자신에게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목표를 세워보세요. 즉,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거나 지역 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를 유지하며 자부심을 가지고 자존감을 지키세요. 다섯째는 스트레스 관리하기입니다. 중년 남성에게 스트레스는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하루 10분 명상하거나 요가 또는 주말에 자연 속에서 산책을 즐기며 휴식과 함께 마음의 안정을 찾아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 여섯째는 외모 관리입니다. 외모 관리를 하지 않으면 나이가 더 들어 보이거나 초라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여 피부 건강을 지키는 등 피부 관리가 필요합니다. 패션과 스타일 관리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찾아 편안하면서도 세련되게 옷을 입으세요. 다음은 중년 여성을 위한 우아한 나이듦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나이 들어감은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성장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신만의 삶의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시기에 우아하게 나이 들어가기 위해 중요한 5가지 비결을 소개합니다. 첫째는 자신감 있는 외모 관리입니다. 외모에 대한 관심은 단순한 꾸밈을 넘어 자신감과 연결됩니다. 피부 관리, 건강한 체중 유지, 헤어스타일 변화 등 작은 변화가 큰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으로 매일 간단한 피부 관리 루틴을 실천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새로운 스타일의 옷을 시도해보세요. 둘째는 정서적 안정 찾기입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적으로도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명상, 요가, 혹은 글쓰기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은 내면의 성장을 돕습니다. 하루 10분씩 명상을 하거나 감사일기를 작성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아보세요. 셋째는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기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배움은 삶의 활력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요리, 그림, 언어 등 자신만의 취미를 찾아 시간을 보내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주말마다 쿠킹 클래스를 수강하거나 여행을 위한 외국어를 배우는 데 도전해보세요. 넷째는 관계 속에서 자신을 존중하기입니다. 중년 여성은 종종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우선시하다가 자신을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우선시하고 자신의 필요를 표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친구들과 정기적인 모임을 계획하고 개인 시간을 확보해 자신만의 휴식을 즐겨보세요. 다섯째는 삶의 우선순위 재정립하기입니다.
중년은 삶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다시 생각해 볼 시기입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삶을 설계하세요. 자신에게 더 의미 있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고 불필요한 일들을 과감히 정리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중년 남녀 공통의 우아한 나이든 비결입니다. 중년 남성과 여성이 공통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우아한 나이듦의 비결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입니다. 매일 감사한 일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둘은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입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중심으로 한 식단을 실천하세요. 셋은 사회적 기여입니다. 봉사활동이나 멘토링을 통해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세요. 넷은 현재를 즐기기입니다. 과거에 연연하거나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 다섯은 새로운 도전 수용하기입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오늘 이야기한 중년의 우아한 나이듦의 비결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이듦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나이를 재정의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